똑똑.
샬롬, 우리 친구들 간밤에 잘 잤나요? 연일 이어지는 폭우로 교회도 또 여러 이곳저곳이 물에 잠기고 또 피해를 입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고통 가운데 있어요. 우리 친구들 생각날 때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8월 11일 목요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창세기 6장 5절에서 9절까지 말씀이고요. 큐티 제목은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어요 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기 전 봐야 할 단어는 총 3개인데요. 첫 번째 단어, 후회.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는 것. 의로운, 정의롭고 옳은, 당대, 어떤 사람이 살고 있던 그 시대입니다. 그럼 본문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악이 세상에 가득한 것과 그 마음에 품는 생각이 항상 악하기만 한 것을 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땅에 사람을 만든 것을 후회하시며 마음으로 아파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창조한 사람을 땅 위에서 쓸어버릴 것이다. 사람으로부터 짐승과 기는 것들과 공중의 새들까지 다 그렇게 하겠다. 이는 내가 그들을 만든 것을 후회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노아만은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노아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노아는 의로운 사람으로 당대의 완전한 사람이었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멘. 지난 4일 목요일 큐티를 나눴던 창세기 2장 7절 말씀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나요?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읽어줄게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아멘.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셔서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어 주심으로써 다른 생명체와는 달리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특별한 생명, 생령으로 만드셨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먹은 죄를 짓게 되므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지요. 그 이후에 땅에서 번성한 인간들이 하나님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크고 작은 많은 죄들, 또 셀 수도 생각할 수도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아주 무서운 죄들을 많이 지어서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시고 계셨어요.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를 버린 사람들은 더 이상 생령이 아닌 다른 동물들과 같은 육체를 가진 그저 살아있는 생명체에 불과하게 된 것이죠. 때문에 그들의 죄악을 날이 갈수록 더욱 극심해지자 이를 보고 있던 하나님은 가슴 아파하시고 한탄하시며 드디어 홍수라는 심판을 내리시기로 결정하셨어요. 단 오늘 읽은 말씀과 같이 노아와 그 가정은 빼고요. 노아는 죄가 무성했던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를 잘 이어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있는 의롭고 완전한 사람이었다. 무엇보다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선생님과 목사님이 교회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유년부 친구들에게 말씀 읽기, 또 말씀 쓰기, 기도, 큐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를 알겠지요. 삼성의 신앙, 즉 성일, 성정, 성물의 신앙이 없어진다면 우리도 이와 같이 생명이 아닌 그저 생명이 붙어있는 육체에 불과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친구들은 그래서 이 시간, 또 예배드리는 모든 시간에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위해 노력하는 믿음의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씨앗 볼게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 점점 악하게 변해갔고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은 악한 것으로 가득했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시고 마음 아파하셨어요. 마침내 하나님은 땅 위의 모든 것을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단 한 사람 노아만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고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어요. 입니다. 오늘 말씀의 한 줄 요약은 하나님은 악한 세상을 심판하기로 하셨지만 노아에게는 은혜를 베푸셨어요. 입니다. 말씀 살짝 볼게요. 만화를 보며 죄로 물든 세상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세요입니다. 선생님이 올려준 이 만화, 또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큐티책에 있는 만화 잘 읽어보세요. 말씀 열매 볼게요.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입니다. 우리 친구들 아까 나눈 이야기처럼 큐티하고 또 말씀 읽고 기도하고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 성일, 성전, 성물, 이 삼성의 신앙을 잘 지켜나간다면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해요. 오늘의 큐티는 여기까지입니다. 선생님 따라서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예쁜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선생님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 악한 것을 따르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남은 시간 한 주 일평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그럼 성전에서 만나요. 모두 안녕!